저 철새 존나 싫어해가지고. 아, 씨, 저격 새끼. 아, 야, 좀 뮤트한 거, 야, 씨야, 말아. 어이가 없는데, 조금? 아니, 이게 진짜 맞냐? 친구가 여기에 있는 건가?
지금 타도 알까?
어 씨발.
아, 좆됐다.
좋다.
어. 새끼들 뭐야?
와, 이건, 아- 이건 아니지. 열심히신가?
야, 이거 뭐냐, 이게?
형 들어오는 걸 본 건가?
들을 하고 오지?
부가 아니면은 애초에 한 명이 있었던가. 아, 기다려봐, 씨. 한번 봐보자. 아, 애초에 있었네. 근데 나 뮤트 치고 왔는데? 어? 소리가 들리네. 들리긴 했어.
배고파 저 친구 방송 키고 있는 거 아니야? 차 타서? <laughs>
왜 이렇게
차 타고 딱 가만히 있냐?
왜 다 가만히 있는 거야?
<laughs> 난 자꾸
뭐냐, 이게?
근데 정작 저 슬큰 집에 있는 애는 가만히 있는데?
그냥 보면서 알고 오는 거긴 한데 이거? 훑으면서 막 그러니까 태민이 소리가 만약 저기 들렸으면은 바로 내려서 봐야 될 거 아니야. 근데 딱 타이밍이 태민이 받고 뭔가 방송 delay 느낌으로 딱 내리는 느낌.
아니, 그 다음에 존나 플레이도 웃긴 게, 뮤트 찍고 여기를 봐. 그러다가 북쪽의 시야를 보거든? 근데 뭔가 나 들어오는 거 보고 갑자기 급하게 뒤로 갑자기 온다 해야 되나, 봐봐.
아, 이때? 아, 오겠거니 하고, 아, 그러네. 살짝 느낌이 있긴 하네.
니, 니 타고 올 때 저 윤 저 사람한테 너 안 보였잖아.
어어어.
이 사람이 본 거 아니면 니를 알 수가 없는데?
그리고, 난 그러면은,
뭐였나?
어, 이 사람한테 보였으면 보였을 수도 있어.
아니, 근데 이게 소리가 들리긴 하는데, 아니, 나, 나는 그러니까 이 사람이 들어서 이 사람의 움직임이 근데 이게 이게 맞나? 씨발?
아, 씨, 이 새끼들 무조건 방풀이네. 아니, 애초에 들어가야 되는 서클에 누가 이거 씨, 이렇게 뒤를 쳐다보고 있냐고 계속 왔다 갔다 하면서.
딱 보고 있네.
그러니까 소리는 나중에 들렸잖아. 근데 애초에 뒤에를 왔다 갔다 왔다 갔다 왜 쳐다보고 있는 거야 이거?
아, <laughs> 애초에 쳐다보.
아니 설명 이거 절대 못해. 이거 어떻게 설명할 거야?
니한테 삥 깔 때도 보여주면 안 돼? 삥도 그냥 니한테 정확하게 계속 까던데?
아, 했네. 알트만 하면 살짝 총 살짝 움직이거든? 그래, 저기 클랜에서 친한 거 오봉구밖에 없다. 그 봉구 형한테 찾아달라고.
여보세요.
아니 형, 혹시 형 클랜에 윤이라는 사람 누구야?
어, 배고파 윤?
아니 이 사람이 무조건 그 방풀을 했거든?
방풀을 했다고?
어, 존나 역겨워 지금. 존나 그냥 짜증나. 진짜 그 정도야 형. 심지어 이 사람 온라인이었는데 오프라인으로 바꿨거든? 신역겨운 게? 아, 상황이 형 보여줄게. 어떤 상황인지 형. 봉구 형.
어, 한번 봐봐, 봐봐.
다시 다시 저기 오, 올 때부터 딱 봐봐. 저기 지금 존나 멀리서 오고 있어. 봐봐. 보여 지금 보여. 보였죠 왼쪽 위에.
본 느낌이 아니네.
맞지? 그럼 얘가 제트를 받고 내려와 바로.
어, 사람마다 그럴 수 있다 쳐.
얘는 아직도 가만히 있어.
이제 이 사람 슬큰 집에서 이 사운드 바, 차바퀴 끌리는 소리 이걸 들었다고 하면 이런 플레이가 안 나왔을 뿐더러 저 위에 있는 사람도 그게 보였으면 저 플레이가 아니라 차를 시동을 걸었겠지, 보려고. 근데 양쪽 다 그렇지 않은데 확정을 짓고 지금 땡기잖아.
어. 아니 그냥 플레이가 존나 말이 안 돼. 나는 절대 이 플레이가 안 나올 것 같거든? 절대로. 심지어 못하는 사람 아니야 이 사람? 왜냐면 잘했으면 이렇게 플레이를 안 해. 바, 만약에 자기가 방풀을 하더라도 절대로 고tier들은 절대 안 걸려. 웬만하면은 아 그럴만 하겠다라고 플레이를 하지, 이 사람은 그럴만 하겠다 플레이가 아니야. 여기 팀은. 형은 어떻게 생각해? 이게 방풀 아니야?
나 정확하게 모르겠거든. 왜냐하면 내가 지금 그 내 컴퓨터로 내 게임 사운드를 들으면서 그걸 보는 게 아니잖아. 그래서 확정을 못 짓지?
그래 아닐 수도 있잖아. 어 아닐 수도 있...
맞아 맞아.
일단 이 사람이 제일 첫 번째로 왔으니까 이 사람부터 봐보자.
그때 사운드가 들려?
아 씨, 방풀 맞네. 야 봐봐, 이 사람이
한번 소리 높여줘.
지금 봤어야 되는데 지금 이거를 봤으면 이 새끼는 핵이고, 봐봐. 근데 이게 차가 아래야.
응.
보여?
그래, 아래 딴 차잖아.
아래 탄 차잖아. 이걸 봤으면 핵이라고 <laughs> 애초에.
맞지, 맞지, 맞지.
그리고 갑자기 내 쪽 쳐다보고 아래로 내려간 다음에 여기서 후진한 다음에 후딸 친 다음에 여기서 이지랄 하고 있는 게 애초에 내가 받기 전부터 형 뭔 말함?
근데 이 다는 거지, 내가 봐도. 그리고
아 형 이거 방플 맞아. 아 진짜 나 아, 진짜 엄마 걸게. 아 진짜 그 정도야. 나 엄마 아빠 다 걸게 진짜로. 아 씨. 아, 아 형 진짜라니까. 이거 무조건 방플이라니까 여기 팀.
아, 아, 아. 아니 저 저 저 저 앞에 저 저 차 먼저 가는 애 뭐야? 쟤 봐봐.
얘? 얘는 갑자기 차 타고 갑자기 출발해.
어.
그 다음 뮤트 찍어.
뮤트를 찍었다고?
봐봐. 말 안 되지 형.
아 씨발 말 안 되네. 야 이거 근데 말 안 되네. 애초에 그러니까 이, 이걸 뮤트를 찍었다는 건 집에 왔다는 걸 안다는 거고 돌린다는 그 돌리거나 뭐 그걸 체크하겠다는 그게 아니네.
그치, 아예 이게 타이밍이 안 맞아. 뭔가 형 이,
근데 저 멤버에 우리 클랜이 방풀을 한 건지 핵인 건지.
이 사람, 아, 이 사람 무조건 방플이야. 이 사람 무조건 방플이야. 애초에 봐봐 형. 이 사람이 애초에 먼저 알려줬어 이 사람한테.
어?
왜냐면 이 사람은 절대 못 보는 사람이잖아 지금 진짜 이 로우, 로우라는 사람.
음. 음. 아 맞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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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지?
근데 이 사람 지금 아 애초에 지금 뭔가 하고 있어 지금 봐봐.
그러네. 팀원들을 다 움직여봐봐. 뭐 하는데?
다른 사람들 다 다른 거 막 딜딸 치고 있고 뭐 얘는 차 타고 놀, 놀러 댕기고 있고 쟤는 이거 말해줘가지고 이제 안 거지. 얘는 내가 봤을 때 이 사람도 잘못 없을 수도 있어.
아,
이 사람 혼자서 지금 브리핑이 들어갔을 수도 있어.
아,
내가 언제 들어갔을 것 같냐. 이 사람도 잘못이 없을 수도 있는 게 봐봐. 여기서 어차피 내가 안 보이잖아 이게. 근데 이 사람 지금 시점에서도 내 차가 절대 안 보여. 이미 근데 브리핑이 들어간 거야 이미 지금.
맞지?
이 사람이 허겁지겁 뛰어.
그렇지?
봐봐. 그리고 차를 타고 뒤로 후진한 다음에 후딸 친 다음에
근데 그렇게 되려면 아무것도 안 하는 그 윤이란 사람이 해줄 수밖에 없고 다른 사람은 없다는 거지.
그치 그치 봐봐. 이 사람도 지금 듣고 어 어리바리 존나 타고 있는 거야. 어? 어? 하면서 애초에 내가 박는 사운드도 안 들릴 뿐더러 지금 계속 이렇게 왔다 갔다 하는 게 이게 말이 안 돼. 씨발 나는 이 플레이가 만약 방플이 아니면 나는 핵이라고 생각이, 생각밖에 안 되는 느낌? 지금? 이거 인정 안 하면 난 이 사람 그냥 유튜브에 올려가, 유튜브에 올릴 생각이거든 지금 그냥. 아, 사람들한테 물어봐야지 이게 방플이 아닌가요?
어.
물음표하고 올려야지. 두 분은 아까 그 전판에 이거 꿀집 이거 정리할 때 있으셨던 분들인가요?
네, 있었어요.
그치 그치.
누, 누구, 누구죠 지금?
지지알 그리고 안수, 안수빈 병신.
지, 지지알님이랑. 어, 지지알님 이거, 이거 한 번만 알려주세요.
네 맞아요.
형님 여기서 왜 뒤돌아봤다가 여기 차 타고 이렇게 뒤만 보고 있었던 거예요? 이거 브리핑 넣어준 거 맞죠? 이 사람이.
그게 이제 얘가 외포줄로 이제 얘기가 나왔어요. "남쪽으로 차진행을 차진행한다." 이렇게 그 배고파 윤이 얘기를 했어요.
네.
그래 가지고 제 애초에 이전부터 그냥 방풀을 한 상태예요, 이 사람은.
언제요? 방풀 했죠 이 사람.
예, 계속하고 있는 상황이에요.
말해줬어요?
뒷받침할 만한 멘트가 뭐예요? 그러니까 뒷받침할 만한 그냥 정확한 거.
그 뭐냐 얘가 사 번 줄 그러니까 외포 그린 게 있었는데
네.
네.
제가 남쪽을 한번 그 시야를 떼요.
네.
네.
그 제가 안수빈 병신 그거거든요.
네.
근데 어 태민이 남쪽으로 오는데 막 이렇게 브리핑이 나와 가지고 그때부터 저희가 이제
음.
아, 태민이 남쪽으로 오는 데라고 얘, 이미 방풀을 하고 있었네, 그럼 얘가.
이렇게 된 거예요. 예.
에.
그러고 바로 '아 꿀집으로 박았다.'
그 다음에, 그 다음 팀원들한테 말해준 거죠, 지금 형님들한테.
예, 말해 줬어요.
그리고 님
네네.
그러면은 지지알이시죠?
네.
방금 이게 오르고님 말씀하신 것도 말씀하신 건데 들으신 부분 아니면 게임할 때 네.
또 이거 들을 수가 없어요, 사운드는.
사운드는
네.
<laughs>
알려줘 가지고.
그리고 본인이 브리핑 들었던 거에 대해서 말씀해 주실 수 있나요?
그냥 상황 똑같아요. 그 남쪽으로 와 가지고.
이때 지지알님이 이렇게 뒤로 돌잖아요. 이때 브리핑이 들어간 것 같아요.
네네, 맞아요.
근데 그러니까, 그러니까 이 사람이 애초에 여기서 브리핑을 넣어줘가지고 이렇게 플레이 하신 거 아니에요?
그쵸?
일단 이분이 태민이 오고 있다라고 뭐 이런 발언을 한 건 확실하잖아요.
예. 그 그건 맞아요. 확실해요.
네, 그거는 확실하죠, 형님.
네, 맞아요.
어쨌든 뭐 우리는 또 스트리머고 그리고 오르고님이랑 같은 경우에도 지금 이제 시청자분들 채팅 분명히 보고 계실 거 아니에요.
네네네.
예, 그리고 분명히 저 윤이 이렇게 방풀을 하고 이렇게 플레이한 것도 맞고 그걸 브리핑해 준 것도 맞는데 어쨌든 그 팀 안에서 같이 게임할 때 저희한테 멘트 넘겨주신 게 하지 마라 이거 왜 하냐 뭐 약간 이런 멘트를 따로 넘기시진 않으신 것 같아요.
네, 맞아요.
그래서 어 그냥 그러려니 그러려니 하고 있었던 거겠죠 뭐.
그 전에 박아 버려 가지고.
그냥 자연스럽게. 혹시나 다음번에 이런 일이 생기면 말리는 그림이라도 시원하게 말씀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아 네네네. 네, 감사합니다.
네.
야, 뭐야, 이 사람, 야, 잠깐만, 연락됐네.
그냥 다이아다리.
사과는 했는데 판단은 여러분들이 하세요.
어.
하... 통화는 힘들 것 같고 화장실 다녀오고 생각 후에 사태에 대해서 일단 죄송하다는 말씀 드립니다. 처음 오십구 세 나왔을 때 태민님 킬로그 뜨는 거 보고 어 태민님 있다라고 얘기했더니 삼 번님이 어 그러네 하면서 방송을 킨 게 아니라 같은 방이기 전에 방송을 켜뒀었는데 밀베 반대다리에서 교전한다고 했습니다. 아, 그래서 어떤 상황인지 궁금해서 저도 방송을 켜뒀다가 사집 같이 파밍 후에 사연은 올라가서 어떻게 진행할지 얘기하다가 유튜브 소리 끈다고 알탭 했는데 화면이 태민님 화면이었고 웨이 한번 긋고 꿀집에 있다고만 핑 찍은 후에 그 뒤로는 알탭해서 확인하지 않았습니다. 평소에도 친구들이나 사람들이랑 할 때 방풀을 하지 않았는데 어떻게 하다 보니 그렇게 됐네요. 다시 한번 죄송합니다. 라네요. 아니 형님, 아 그냥 인정하면 안 돼요?
아 그냥 씨. 아니.
아니 이게 아니 아니 말이 안 맞잖아요. 아 진짜.
아 근데 끓이면 올라올 수밖에 없네. 난 저 사과 디메가 진짜 너무 꿀집에 존버하면서 어떻게든 점수 올리려고 하셨는데 그...
철현입니다님 영상 풍선 서른 개 감사합니다.
이건 아니지.
어
이건 아니.
방풀 할만했다.
아 맞다. 야, 아유 참 버스 좋다 그래.
방풀 할만한 것 같은데요?
방풀 할만했다.
뭔가 이거 봐주자.
음.
이거는 방풀 할만했네.
어.
Yeah, she's got some nice long hair and you.